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시편 8편 한 번 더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우리 1절부터 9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clears throat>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곧 모든 우양과 들짐승이며, 같이 읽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우리 지난주에 우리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기억해주고 찾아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존귀한 그 영광스러운 존재라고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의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오늘 그 하나의 더 나머지 영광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하고 이 말씀, 특별히 오늘 그 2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절에 보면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편 8편을 다윗이 지었다고 이렇게 가정해 볼 때 뭐 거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학자들이 하고 있죠. 다윗은 지금 그 자신을 해치려고 했던 많은 대적들, 뭐 그것이 사울왕이었던 아니면은 적군이었던 뭐 블레셋 군인이었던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대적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능력의 강대함과 그들이 힘이 세고 놀라운 권능을 가졌다는 것을 다윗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와 비교해 볼 때 그들은 너무나 힘센 사람들이고 권력을 갖고 있던 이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자신을 지금 누구로 대조시키냐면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은 그런 사람으로 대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여기 대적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인간의 힘을 자랑하면서 교만하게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는 모든 자신의 욕망으로 살아가는 자를 우리가 다윗의 대적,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대적이라고 또한 볼 수도 있는데요.
여기 반면에 어린아이는 젖먹이 같고 어린아이 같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붙드는 겸손한 자, 아니면 순전한 자를 상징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내가 지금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내가 젖먹이와 같습니다라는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이 그 어린아이와 젖먹이를 통해서 나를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모습을 지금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나눈 말씀은 그러면 어린아이와 젖먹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낼 수 있는가? 여기 이 권능은 일반적인 권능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무슨 <clears throat> 이 세상에 뭐 힘이 센 능력, 뭐 그 정도의 권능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권능은 하나님이 혼돈의 세상에서 모든 것을 창조했던 창조주의 권능을 이야기합니다. 이걸 바꿔 말한다면 내 인생이 혼돈하고 내 인생이 어지럽고 내 인생이 복잡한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정리할 수 있는 은혜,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 놀라운 권능을 베푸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 속에 임하셔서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 번에 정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붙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 새롭게 하시는 질서의 권능, 그리고 이 온 땅을 파괴할 수도 있지만 그러한 온 땅을 회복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시편 8편은 <clears throat> 단순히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하나님이 정리해주고 있고 내 인생이 컴컴하고 그 카오스, 다시 말하면 혼돈과 암흑 속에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 속에도 우리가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 속에도 새로운 빛의 질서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창세기를 보면서 제가 창세기 1장을 잘 이렇게 강의를 여러 번 안 해봤는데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권능, 다시 말하면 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아무것도 없는 그 어둠과 혼돈의 세상에서 놀랍게 빛이 있으라는 한마디에 모든 세상에 환하게 밝혀주시며 이 땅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권능, 그 권능이 우리 인생 속에 어떻게 임할 것인가에 대한 그것을 제가 잘 설명할 자신이 없어서 제가 창세기 1장을 잘 설교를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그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정말 우리 교인들 마음속에 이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권능, 하나님이 창조자라는 사실이 내 인생의 창조자고 내 인생의 질서를 회복시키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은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편 8편에 바로 그런 이 카오스와 같은 세상, 혼돈과 암흑의 세상에 하나님이 권능을 베푸셨는데 그 권능이 지금 우리에게도 내 인생에도 임했다라고 지금 다윗은 어린아이와 젖먹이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연약한 나에게 임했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조국에도 좀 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교회도 임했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함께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clears throat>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특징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좀 생각해봐야 하나님의 권능이 어떻게 임하는지를 좀 자세히 볼 수가 있겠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지만 어린아이의 젖먹이의 특징 중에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굉장히 연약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이렇게 자고 있을 때 보면 이 머릿속에 여기 숨구멍이라 그러죠. 그것이 이게 들락날락하는 걸 보면서 거기가 막히면 죽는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이는 고기 하나만 막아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어린아이와 아기의 무능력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우리에게 아주 재밌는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권능을 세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아무 힘도 없는데 여기서 말하는 권능은 힘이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어떻게 권능을 세울 수 있을까? 우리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죠. 우리 2절에 보면 젖먹이의 입으로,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재밌습니다. 지금 입으로 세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손과 발, 보통 우리가 권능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오른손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힘 있는 능력의 팔을 이야기할 때 오른손을 많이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의 개념에 있어서 힘이라는 것은 손이든지 발이든지 몸을 써야 그 권능이 나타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몸의 권능, 몸의 힘이 아니라 뭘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냐면 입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다가 이게 무슨 말일까? 근데 주석에도 이 말씀이 자세히 설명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갓난아이는 그 말할 때 오직 뭐만 부를 수 있죠? 엄마와 좀 더 잘하면 아빠 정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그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라는 말씀은 연약한 우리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고 갓난아이 같은 우리지만, 우리가 아이가 엄마 아빠를 부르는 그 모든 것이 그 아이의 능력이죠. 엄마 아빠를 부르는 순간에 엄마는 달려가고 아빠는 달려갑니다. 그 부모는 <clears throat> 불러주는 엄마라는 말 한마디, 아빠라는 말 한마디에 그 아기에게 꼼짝을 못하는 것이 부모입니다. 이 말을 우리식대로 표현한다면 지금 내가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순간에, 연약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이 땅에 전능하신 분이요, 나를 구원하신 분이요, 나의 모든 것 되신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그 순간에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권능이 이 땅에 가장 크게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엄마와 아빠만을 세계 최고, 세상의 최고로 인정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에, 주님만이 전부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능도 이 땅에 가장 크게 드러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젖먹이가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영화를 보다가 그런 제목은 기억 안 나는데 어떤 그 재벌집 아이가 길을 잃고 막 공항에서 엄마 아빠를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막 헤매고 있는데 그 아이가 이제 말썽을 피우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야단을 치고 이제 직원들이 붙잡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재벌의 아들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아이를 막 야단치는데 아빠가 저기서 걸어오니까 그 아빠를 향해서 아이가 아빠 그러고 막 달려가서 안기니까 그 아빠 그 아이를 안으면서 어? 우리 아들 그러고 다 안았단 말이죠. 근데 그 순간에 그 아이를 야단치고 무시했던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창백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아이 자체만 놓고 볼 때는. 그러니까 무시하고 어린아이가 말썽 피우니까 야단치고 그랬는데 그 아이가 아빠라고 부르는 그 순간, 그 아빠가 누군지라는 그 순간에 그 아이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아무도 그 아이 앞에서 함부로 말을 못하는 거죠. 결국 그 아이의 능력이 아무것도 없지만 사실은 아빠의 능력이 그 아이의 능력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런 능력을 철없이 이용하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아이들도 있지만, 지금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도 바로 그러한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하나님께 권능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저는 그렇게 이 의미로 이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부르는 아버지, 내가 부르는 하나님, 내가 부르는 그 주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혼돈을 잠재우시고 질서를 만드시는 통치자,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분에게 이름을 부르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그리고 그분의 품에 안기는 그 순간에 그분의 권능은 곧 나의 권능이 되는 거죠. 한 가지만 더 재밌는 얘기할까요? 제가 부목사 시절에 한 번은 교회 사무실에서 이렇게 있는데 우리 교회 그 관리 집사님이 교역자실로 들어오시면서 막 웃으시면서 저한테 재밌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재밌지 않고 창피했습니다만은, 우리 아들 녀석이 그 평일날 이제 사택하고 교회하고 한 1분밖에 안 떨어져 있었는데 동네에 3명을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영아부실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영아부실에서 막 난장판을 피우고 노는 거죠. 이제 자기가 매주일 오는 방이니까 자기 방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어린이집 다니기 전이었는데. 근데 이제 집사님이 가서 보니까 애들이 놀고 있으니까 그냥 그 방석 갖고 막 던지고 거기서 놀고 있는데 놔둔 거죠. 귀여우니까. 뭐 귀여워서 놔둔지 목사님 아들이니까 이제 놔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 아들 녀석이 애들 3명한테 딱 그러더라는 거죠. 야, 너네들 내 말 잘 들어. 우리 아빠가 여기 교회 목사님이거든. 여러분, 담임 목사도 아니고 부목사인데, 응? 우리 아빠가 맨날 주일마다 여기 와서 축도해. 그러니까 니네들 내 말 잘 들어야 돼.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위세를 떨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때 걔가 4살도 채 안 됐을 때, 미국 가기 전이니까 4살도 채 안 됐는데 그렇게 아이들한테 자기를 자랑하고 위세를 떨더래요. 집사님이 어이가 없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서 저한테 그 말을 하는데 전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그 아이한테는 그런 자랑스러움이 있었던 거죠. 아빠가 영아부 예배가 끝나면 항상 와서 축도하러 올라오면 모든 교인들이 다 인사하잖아요. 제가 부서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축도를 쭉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 모습이 자기 너무나 자랑스러웠던지 그게 우리 아빠는 우리 교회에서 굉장히 높은 사람인가 보다라고 그 어린 마음의 생각을 했던 거죠. 감사하게도 크면서 아빠가 담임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 없어졌길래 요새 참 감사합니다만은, 여러분, 철이 없는 아이들은요, 충분히 애들이 얼마나 영악한지 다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이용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쉬운 거죠, 사실은.
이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자기 세상의 아버지, 조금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아버지를 그렇게 이용해서 뭐 지난번에 나오는 재벌 아들이 또 아버지 위세 믿고 사람 팼다가 또 잡혀갔잖아요. 뭐 그런 요새 소위 말하는 그런 이상한 갑질도 많이 하는데, 우리는 이 온 땅을 다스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내 아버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주눅 들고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내 인생이 지금 혼돈 속에 있고 답답함 속에 있다고 해서 내가 지금 힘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결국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버지를 믿는 믿음이 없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처럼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힘으로 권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시는 그 창조의 능력을, 우리 인생을 새롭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하나의 아이의 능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린아이와 젖먹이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젖먹이의 능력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부모를 의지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젖먹이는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울음을 우는 것만이 그 인생의 능력의 전부입니다. 그렇잖아요. 배고파도 울고, 화장실 가고 싶어도 울고, 아파도 울고, 불편해도 울고. 근데 그 아이는 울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근데 그 울음 속에 뭐가 있어요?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어쩌면 그런 모든 고백들, 나는 연약합니다. 아빠 엄마가 날 도와주지 않으면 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라는 그런 모든 고백들이 그 울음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근데 그 울음을 듣는 부모, 엄마 아빠는 당황해서 아이에게 달려가고, 지금 아무것도 아닌 아이에게 달라붙어서 두 사람이 쩔쩔매면서 그 아이를 돌보잖아요. 우리 SL 부반 형제자매들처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젖먹이의 능력입니다. 이 젖먹이의 능력은 엄마를 끝까지 붙잡는 능력이에요. 절대 엄마를 떨어지지 않는 능력입니다. 근데 그렇게 붙잡는 능력이 결국 그 아이를 살리는 것이고 그 아이를 사람으로 키우는 것이죠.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내 인생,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내 인생, 그리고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저 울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내 손을 붙들어 주시고 내 아픔을 어루만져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우는 그 순간에 아기가 울 때 당황하는 것은 그 아이보다 부모가 당황하는 것처럼 내가 울며 기도하는 그 순간에 정말 당황하고 놀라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젖먹이의 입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린도전서 1장 27절과 28절에 보면 우리 한번 화면에 볼까요? 제가 쉽게 공동번역으로 여러분에게 띄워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을 택하셨으며 강하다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약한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또 유력한 자를 무력하게 하시려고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사람들과 멸시받는 사람들, 곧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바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예수님 믿는 사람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이런 무능력한 자들이죠. 연약한 자들입니다. 멸시받는 자들이에요. 죄인에 불과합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는 자와 깨닫지 못하는 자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깨닫는 죄인을 통하여, 그것을 깨닫는 연약한 자를 통하여 마치 자기가 지혜로운 것처럼 착각하고 있고 마치 자기가 능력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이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저는 이 고백이 아마 바울은 성경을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다윗의 고백과 연결해서 말씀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젖먹이 울음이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 내가 연약합니다, 내가 무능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연약한 자입니다, 미련한 자입니다, 무능한 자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을 믿겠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이 땅을 새롭게 정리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의 능력과 지혜로 이 땅을 살 수 있다고 착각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패배를 맛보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는 주의 은혜를 보여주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을까요? 미가 선지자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천천의 수양을 가지고 가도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무능함에 대한 고백, 죄에 대한 고백, 내 연약함에 대한 고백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오늘 이 예배 속에, 이 기도 속에 고백해야 될 내용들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내가 알고 있으니 나 또한 얼마나 무능한 죄인인가를 깨닫는 그러한 우리의 참된 고백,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붙드는 그 고백이 있을 때 오늘 우리는 주님의 능력, 주님의 참된 은혜를 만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자, 그분이야말로 가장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 권력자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많은 재물을 가진 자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무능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오직 주님 앞에 간구할 수밖에 없는 죄인, 어린아이처럼 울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그러한 영혼만이 오늘 이 참다운 승리와 하나님의 권능 속에 함께 참여할 은혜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우리를 만드시고 이 땅에 창조하신 그 주님, 그 주님을 통하여 오늘 새롭게 내 인생을 열어가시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암울한 현실 속에 이 땅을 바꾸시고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실 그 주님, 그 놀라우신 주님을 만나는 오늘 어린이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달려가는 우리의 믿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생각을, 아버지의 생각을 알 수가 없죠. 젖먹이는 엄마의 생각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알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엄마는 내가 부르는 순간에 달려온다라는 거예요. 아빠는 내가 우는 순간에 나를 와서 안아준다라는 겁니다. 엄마와 아빠는 나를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그 아이는 자기 인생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그저 엄마 아빠를 부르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땅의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그 놀라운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실 주님의 은혜, 오늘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기를 소원하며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 앞길이 어떤지를 모르고 내 현실을 어떻게 이겨야 될지 모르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오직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만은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임을 알고 있고 나는 그분을 붙드는 믿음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님 앞에 통성으로 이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